신이 안 붙는데요. 그래서 노인들이 오래 사시라고 이, 이, 이걸로 만들었어요.
음. 예, 장수하라고. 응. 임금님이 그래서 하사 했죠.
이거는 마가목이죠.
음.
뭐 작년에 만든 거 다 없어지고 몇 개 안 남아서
음.
그거는 갖고 가셔도 되나?
가져가라고요?
어, 이거 이거 두 개는 하나씩 갖고 가시면 아니 그냥 기념이에요.
어머.
뭐.
어머, 이게, 이게 얼마나 힘, 만들기 힘든데.
예, 요, 요거 제가 작년에 키운 거예요.
아유, 이거, 이게 키우기 어려운데.
그다음에 저 이쪽에 또 보시면 아, 여기 먼저 보여 보셔야지. 여기 여기 와보세요.
사장님, 일, 일로 와, 일로.
제가 뭘 하는지 설명을 드려야죠.
일로 와, 일로 와.
이거는 화공약품인데요.
예.
이렇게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거예요. 투명하게 뭐든지 집어넣어서 이렇게 만들 수 있죠.
음.
이거는 서울역 집회할 때 사진들 제가 몇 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다 집어넣어서 그릇에다가 부어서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음, 음.
이런 건 다 색깔을 내는 거고요.
음.
이건 이제 제 작품 사진 했던 거 이렇게 하나 만든 거고, 요것도 풍물단이 두 개 있었잖아요. 예, 이게 뒤쪽 풍물단이에요.
네, 두 개 있었어요. 예. 예.
뒤쪽 풍물단 그때 그 진순정이 창원에서 나왔을 때 그때 내려갔을 때 찍은 거예요.
음, 음. 창원에 나도 갔었는데. 아, 거기 엄청 고생했어.
예.
창원에서 엄청 고생했어.
황환일 동지님의 작업장입니다.
기계들
고성, 고성.
아, 대단합니다.
고성인가?
대단해.
맞아요.
고성이죠?
예.
응. 아, 어, 거기 저기 황기아니하고 저기 와가지고.
그다음에 요 여기 제가 이제 처음에 이게 일본 불단이잖아요.
예.
이건 일본 위패고 이런 일을 많이 했습니다.
응.
그래서 일본 이런 조각을 예, 굉장히 어려운 조각들이죠.
아, 그렇구나. 이 조각이 힘든데. 예, 이거 어려운 거야.
어려서는 이걸 계속했어요.
이게 우리나라도 옛날에는 불단 앞에다가 이런 거 해놨다고.
그러니까 우리도 이 기술이 있습니다. 중국 사람만 하는 게 아니에요.
어.
지금 안 해서 그렇죠.
안 했어. 지금은 비싸고 그러니까 안 하지.
예. 저희가 이거 이거 할 당시에 제가 막내 기수 정도 돼요.
예.
그러고는 사라졌어요, 거의.
아. 아. 지금 이거 할 수 있는 사람 없어요.
근데 이 기술들이 있어요, 지금.
음. 이게 상당히 어렵거든.
그때 요, 여기 여기는 화장실에다 그냥 쓰는 건데 저 재료로 이렇게 그림도 그려요, 이게.
음.
요즘 먼지가 타서 그런데.
음. 아. 야.
이거는 물감으로 그리는 그, 그림이 아니고요. 저 화공약품 가지고 이렇게 그림도 만들 수 있습니다.
어. 아, 그래요? 이렇게 그림도 가능하구나.
이거는 뭐 제가 나중에 뭐 암흑시대에 빛이 나오는 우리 공화당과 같은 그런 뜻을 가진 그림이에요.
음, 음,
그 다음에 이것도 일본 다오토예요.
음,
일본 다보탑. 우리가 옛날에 만든 거예요.
음,
다 이런 거 만들어서 수출했잖아요.
음.
이게 유일하게 지금 두 개 남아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어,
굉장히 어려운 거죠. 이런 작업 다 할 줄 알아요.
손으로 대단한 거네.
근데 지금은 저런 조그만 것들은 잘 안 하고 이제 큰 조형물들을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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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큰 걸 해야 돈이 되니까. 저런 게 실은 음, 더 어려운데.
근데 지금 저런 걸.